재미있는 미술관. 현이가 엄마를 기다리고 있어요. 엄마는 이 미술관에서 큐레이터로 일하세요. 일이 늦게 끝나는지 약속 시간이 지나도 오시질 않네요. 어? 그런데 엄마 대신 누가 온 거죠? 갑자기 나타난 이 아이는 옛날 네덜란드 복장을 하고 있네요.
어? 넌 누구니? 어디서 나타났어? 그 옷은 또 뭐야?
아이는 아무 대답도 없이 가버렸어요. 혹시 따라오라는 걸까요?
얘, 어디 가니? 같이 놀자.
현이가 아이를 쫓아갔어요.
어? 아, 너희들은 또 어디서 왔어?
많은 아이들을 발견한 현이는 깜짝 놀랐어요.
우와, 재밌겠다. 나도 같이 놀자. <laughs> 굴렁쇠 굴리기 나도 잘하지? 자, 다음엔 내가 위에 오를래. 으아, 물구나무 서기는 너무 힘드네. 또르르, 공기야, 굴러가지 마. 꼬리는 절대 안 잡힐 거야.
또각, 또각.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가 들렸어요. 현아!
<laughs> 엄마! <laughs> 일 다 끝났어요?
오래 기다렸지. 미안.
<laughs> 괜찮아요. 친구들이랑 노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응? 친구들? 누구? 돌아보니 현이와 놀던 아이들이 사라지고 없네요. 모두 어디 갔을까요?
이상하다. 네덜란드 아이들이었어요. 함께 굴렁쇠 놀이도 했고 물구나무서기랑 꼬리잡기도 했어요.
아, 우리 현이가 아이들이 놀고 있는 그림을 보았구나. 네덜란드 화가 브리겔이 그린 아이들의 놀이란 작품은 엄마도 참 좋아하는 그림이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조금 전까지 재미있게 놀았던 친구들이 그림 속에 있네요. 현이가 꿈을 꾸었던 걸까요? 그때 현이 눈에 뭔가 들어왔어요. 어리둥절하던 현이의 얼굴이 금세 개구진 표정으로 바뀌네요. 현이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할까요?